해마다 어버이 주일을 맞이하게 되면 오늘 본문인 에베소서 육 장이나 또는 출애굽기 이십 장에 나오는 그 십 계명 중에 오 계명에 해당되는 그러한 본문의 설교를 하고 부모에게 순종해라, 부모를 공경하라 라와 같은 적용의 말씀을 전하게 됩니다. 하지만 최근에 몇 년 사이에 제가 다른 어떤 설교보다 더 부담스러운 설교가 바로 어버이 주일 설교입니다. 왜냐하면 이 앞에서 강대상 앞에서는 부모에게 잘하라고 공경하라라고 말씀을 전하지만 저 역시 말씀대로 살지 못하고 있는 모습이 있기 때문입니다. 이번 주에도 장례식이 있었는데요. 장례식에서 설교를 할 때마다 갑자기 아버지와 어머니를 먼저 떠나보낸 유족들에게 부모님 살아계실 때 더 잘해드릴 걸, 좀 더 자주 찾아뵐 걸, 또 이곳저곳 함께 다니고 맛있는 것 많이 사드릴 걸 하는 후회나 아쉬움이 있을 것이다라고 그렇게 말하기도 합니다. 근데 문득 제가 그런 후회를 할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게 됩니다. 저희 양가 부모님은 모두 서울에 계십니다. 그런데 저희가 영주에 내려오다 보니까 서울에 계신 양가 부모님을 찾아뵙기가 쉽지 않습니다. 사역이 바쁘다는 핑계로 부모님 찾아뵙는 것이 부담스럽게 여겨지고 또 코로나 상황 속에서 서울 오가는 것이 또 감염이 되지는 않을까라는 우려가 있어서 더욱 찾아뵙지 못했던 것 같습니다. 자주 찾아뵙지 못하더라도 전화라도 좀 자주 해야 하는데 그러지도 못했습니다. 제 자녀들을 생각하고 기도하는 만큼 부모님을 위한 걱정이나 기도도 하지 못했습니다. 점점 나이가 들어감에 따라 부모님께 더 잘해드려야 하는데 그러지 못하고 있습니다. 내가 나이를 먹는 만큼 우리 부모님은 점점 연로해지시는데 언제나 그냥 내 옆에 있을 것 같고 언제나 만날 수 있을 것 같아서 나중에 잘해드려야지 뒤로 미루고 있는 제 모습이 참으로 부모님께 죄송스럽기만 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은 여러분의 부모님을 어떻게 대하고 계십니까? 후회 없이 잘 섬겨드리고 있으십니까? 오늘 본문의 말씀은 우리가 이미 다 알고 있는 말씀입니다. 해마다 듣는 말씀입니다. 하지만 다시 한번 오늘 본문의 말씀을 살펴봄으로 우리가 자녀로서 우리 부모님에게 어떻게 대해야 하는지 깨닫고 말씀을 듣는 것에 멈추지 말고 행동으로 옮겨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들 되었으면 간절, 어, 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먼저 일 절 말씀 보면요. 자녀들아, 주 안에서 너희 부모에게 순종하라. 이것이 옳으니라 라고 나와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바울은 자녀들에게 너희 부모에게 순종하라 라고 명령을 합니다. 여기서 바울이 말하는 자녀들은 결혼을 해서 집을 떠나가기 전 아직 집에 머물러 있는 자녀들을 의미합니다. 여전히 부모의 양육을 받고 교훈과 훈계를 들으며 부모의 권위 아래 있는 자녀들입니다. 이들에게 성경이 강조하는 것이 바로 부모에 대한 순종입니다. 부모에게 순종해야 하는 것은 동서양을 막론하고 어디에서나 강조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성경의 말씀과 다른 사상들과의 차이점이 무엇입니까? 그것은 바로 주 안에서입니다. 바울은 자녀들에게 그냥 순종하라 라고 말씀하지 않았습니다. 주 안에서라고 말씀합니다. 주 안에서라는 뜻은 주님의 통치 안에서 혹은 주님의 주권 아래, 안에서라는 뜻입니다. 쉽게 말하면 예수님이 우리의 주인이라는 것을 인정하여서 그 명령에 따라서라는 의미입니다. 즉 사도 바울이 자녀들에게 주는 말씀은 그저 도덕적으로 부모에게 순종해야 한다는 뜻이 아닙니다. 예수님을 주님으로 모시는 성도들은 마땅히 주님 때문에 부모에게 순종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자녀들이 왜 주 안에서 부모에게 순종해야 합니까? 그것이 주님 보시기에 옳은 일이기 때문입니다. 자녀가 부모를 공경하는 것은 옳은 일입니다. 마땅한 일입니다. 자녀가 마땅히 부모에게 순종하는 것이 옳은 일입니다. 근데 왜 자녀가 부모에게 순종하는 것이 옳은 일입니까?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창조하실 때 질서를 세우셨는데 자녀가 부모에게 순종하는 것은 하나님이 세우신 질서를 따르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과거에 비해 오늘날은 자녀들이 부모에게 순종하라라는 이 말씀을 따르는 것이 어려운 것이 사실이, 사실이 되어버렸습니다. 오늘날에는 자녀 양육에 있어서 부모의 권위보다는 아이의 인권이나 자율성이 더 강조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순종은 구시대적인 가치라고 생각하고 고리타분한 것으로 여기게 됩니다. 어느덧 아이의 자율성 보장과 입시 위주의 생활 패턴이 되다 보니까 사춘기가 되거나 중이병에 걸린 아이들이나 고삼 수험생이 집안의 왕이 되어버렸습니다.
부모에게 무례하게 말하는 것, 짜증을 내는 것, 화를 내는 것도 당연시 여기게 됩니다. 어떤 아이들은 부모가 하라는 대로 하기는 하지만 의도적으로 말을 못 들은 척하거나 무시하기도 하고 또 나중에 한다고 미루기도 합니다. 그것은 순종의 모습이 아니다라는 것이죠. 시대가 변해서 순종하는 것이 어려운 시대가 되었다고, 또 사춘기라고 고삼이라고 해서 부모에게 순종하라라는 명령에 따르지 않아도 되는 것이 아닙니다. 부모에게는 권위가 필요하고 아이들은 부모의 권위에 순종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하나님께서 세우신 질서이고 올바른 가정의 모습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를 창조하신 분이시며 우리의 영혼의 주인이십니다. 그 하나님께서 우리 육신의 부모를 통해서 우리를 낳으시고 기르셨습니다. 그리고 그 부모에게 마땅히 순종하기를 원하십니다. 그것을 기뻐하십니다. 따라서 부모의 권위에 대한 도전은 곧 부모 위에 두신 하나님의 권위에 대한 도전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율법에 보면 부모를 공경하지 않는 자에겐 매우 엄한 벌이 주어졌습니다. 출애굽기 이십일 장 십칠 절 말씀에 보면 자기의 아버지나 어머니를 저주하는 자는 반드시 죽일지니라. 신명기 이십칠 장 십육 절에는 그의 부모를 경홀히 여기는 자는 저주를 받을 것이라 할 것이요 모든 백성은 아멘 할지니라. 잠언 삼십 장 십칠 절 아비를 조롱하며 어미 순종하기를 싫어하는 자의 눈은 골짜기의 까마귀에게 쪼이고 독수리 새끼에게 먹히리라 라고 나와 있습니다. 부모에게 욕을 하거나 심지어 폭력을 행사하는 자녀가 있다면 반드시 죽이라고 율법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부모에게 한 일은 곧 그를 세우신 하나님께 한 일로 간주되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부모를 공경하고 순종해야 하는 가장 중요한 이유는 하나님께서 우리 부모를 통해 우리를 다스리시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부모에게 순종함으로써 결국엔 하나님께 순종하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부모를 공경하고 순종해야 하는 이유는 하나님께서 부모를 우리에게 세워주셔서 그것을 통, 그들을 통해서 우리를 다스리시기 때문입니다. 물론 부모로서 완벽한 모습만 보여야 한다는 것은 아닙니다. 그러나 마땅히 자녀에게 가르칠 것을 가르치고 하나님께서 부모의, 부모로서 주신 그 권위를 올바르게 세워나가야 합니다. 부모인 우리들은 자녀에게 순종하기를 가르쳐야 하고 권위를 가르쳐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권위를 가진 자로서 양육할 수 있어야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는 것뿐만 아니라 좋은 믿음의 본을 보여서 자녀들이 더욱 존중할 수 있는 우리 부모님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 절 말씀 보니까 네 아버지와 어머니를 공경하라. 이것은 약속이 있는 첫 계명이니 라고 나와 있습니다. 바울은 계속해서 자녀들에게 네 아버지와 어머니를 공경하라 라고 명령을 합니다. 이 경우는 대부분 결혼을 해서 독립을 한 성인 자녀들에 대한 말씀입니다. 요즘처럼 결혼이 늦어지는 시대에 결혼하지 않았더라도 경제적으로 독립하고 스스로 삶의 중요한 결정을 내릴 수 있는 성인 자녀들로 여겨지죠. 독립을 했다라는 것은 더 이상 부모의 권위 아래 있지 않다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하지만 독립을 한 성인 자녀들도 부모를 여전히 존중해야 하고 공경해야 하는 것입니다. 부모를 공경하는 것은 어린 시절이나 사춘기나 성인 초기에만 국한되지 않습니다. 이것은 평생에 걸친 책임입니다. 여기서 공경하라라는 단어가 히브리어로 카베드라는 단어인데 이 단어의 근본 의미는 무겁게 여기다, 비중 있게 생각하다, 중요하게 여기다라는 뜻입니다. 즉 부모를 공경한다라는 것은 삶에서 부모의 위치를 비중 있게 둔다, 부모를 고려한다라는 뜻이 됩니다. 근데 여러분, 이 카베드라는 단어가 명령형으로 쓰여서 누군가를 공경하다라고 할 때 그 대상은 오직 두 가지뿐입니다. 하나님과 부모 둘뿐입니다. 이처럼 우리가 부모를 공경하고 또 그 명령받은 그 대상이 오직 하나님과 부모뿐이다라는 그 사실은 곧 하나님을 공경하듯이 부모를 공경해야 한다라는 뜻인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성경은 여러분 쭉 읽어서 보셔서 아시겠지만 여러 곳에서 사랑하라라는 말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고 원수를 사랑하라 라고 합니다. 근데 여러분, 어디에서도 부모를 사랑하라 라는 말씀은 찾아보기가 어렵습니다. 없습니다. 대신에 부모를 공경하라 라는 말은 많이 있습니다. 이것은 부모는 사랑의 대상이 아니라 공경과 경외의 대상이라는 뜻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왜 부모를 공경해야 할까요? 바로 나에게 생명을 주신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나에게 생명을 주신 부모가 하나님과 함께 경외의 대상, 공경의 대상이 된다라는 것은 놀라운 일이 아닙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부모를 어떻게 공경해야 할까요? 첫째로 부모님의 지혜를 존중해야 합니다. 성인이 된 자녀가 부모를 공경한다라는 말은 부모의 생각을 여쭙고 충고를 귀담아 들으며 아버지와 어머니의 지혜를 존중하는 태도를 가진다라는 의미가 내포되어 있습니다. 중요한 결정을 할 때 부모님의 지혜와 조언을 구할 필요가 있다라는 것이죠.
저의 모습을 되돌아보면 저는 제가 목회를 시작하기 전까지는 부모님께 순종은 하였지만 공경하지는 않았던 것 같습니다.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저는 착하고 말 잘 듣는 아이로 자랐습니다. 부모님이 보시기에도 주변 사람들이 보기에도 참으로 순종적인 아이였습니다. 하지만 제 속에는 신앙의 기쁨도 없었고 그저 율법적인 생활을 하였을 뿐입니다. 제 마음은 반항심이 가득했고 또 교만했었습니다. 그러다가 제가 신학을 공부하고 목회자의 길을 걷기 시작하면서 그때서야 비로소 아버지를 진심으로 존경하고 공경하게 되었습니다. 앞서 이 길을 걸어가신 아버지가 참으로 대단하고 존경스러웠습니다. 목회적으로 조언을 구하기도 하고 기도 부탁을 하면서 참 많이 의지하게 되었습니다. 더군다나 제가 담임 목회를 시작하고 나서는 담임 목사로서 한 교회를 책임진다는 그 무게감이 얼마나 큰지 제가 직접 경험해 보니까 아버지에 대한 존경심이 더 커지게 되었습니다. 이 세상 어느 누구보다도 저를 위해 가장 많이 기도해 주시는 분이 저희 부모님이십니다. 지금도 제가 저를 위해 하는 기도보다 저보다 저를 위해 더 많이 기도해 주고 계십니다. 그 기도 덕분에 제가 지금까지 지내온 것입니다. 그래서 다른 어떤 유명하고 잘 나가는 목사님들이 많이 계시지만 저는 저희 아버지 목사님을 가장 존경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저의 경우에는 아버지가 같은 길을 걸어가시기에 함께 공감하는 부분도 있고 그로 인해서 공경하는 그런 부분도 있지만 대부분의 경우 그렇지 못한 부모와 자녀 관계가 많이 있습니다. 점점 머리가 커져서 내 생각이 분명해지고 또 부모의 불완전한 모습을 하나둘씩 발견하게 될 때 우리는 부모를 공경하는 것이 쉽지 않습니다. 우리 부모님들은 많이 배우지도 못하셨을 것이고 성격도 무뚝뚝하고 자상하지도 않으실 것입니다. 다른 부모들보다 경제적인 능력이 없을 수도 있습니다. 남들은 금수저, 은수저 물려주는데 우리 부모는 나에게 물려줄, 물려주는 재산은커녕 빚만 남겨두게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러함에도 불구하고 성경은 우리에게 부모를 공경하라 라고 말씀을 합니다. 부모의 조건이나 자격 때문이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부모이기 때문에 공경해야 하는 것이고, 우리 부모님들이 자녀인 우리를 위해서 베풀어 주셨던 그 은혜와 사랑 때문에 공경하는 것입니다.
저는 새벽 기도회를 나오기 위해서 집을 나설 때마다 아이들 방으로 가서 이불을 덮어주고 나오곤 합니다. 아빠가 이불을 덮어주고 가는지 우리 아이들은 모릅니다. 그렇다고 제가 아이들한테 야, 내가 너 잠잘 때 이불 덮어줬다? 라고 생색을 내겠습니까? 아니죠. 그래도 어찌나 자슴, 자는 모습이 그렇게 이쁜지 그저 세상 모르고 잠자고 있는 아이들을 바라보는 것만으로도 행복합니다. 이런 제 자신의 모습을 통해서 우리 부모님의 사랑을 깨닫게 됩니다. 아, 우리 부모님도 나를 이렇게 키우셨겠구나. 아, 잠자는 나를 바라보면서 하나님께 기도하셨겠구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그런, 그런 모습을 통해서 하나님의 사랑을 깨닫게 됩니다. 자식은 모르지만 언제나 자녀를 지켜주고 챙겨주는 부모의 심정이 마치 눈에 보이지는 않지만 언제나 우리를 덮어주시는 아버지 하나님의 사랑과도 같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사랑의 눈으로 우리를 어느 때나 바라보시고 하나님은 인자한 귀로서 언제나 우리의 음성에 귀를 기울여 주시는 분이십니다. 그런데 부모의 사랑도 이와 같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자녀들 다 키워보셨겠지만 내 자녀가 착하고 이쁜 짓 할 때만 부모가 사랑을 합니까? 아니죠. 때로는 나쁜 행동을 하고 말 안 듣고 또 남들 보기에 부끄러운 짓을 해도 부모는 자식을 버리지 않고 끝까지 사랑으로 감싸줍니다. 하나님과의 관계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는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기보다는 날마다 날마다 내 뜻대로 행동하려고 하고 세상의 온갖 죄를 다 짊어져 버리고 또 배반하고 무엇보다 모두 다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에 못 박은 그러한 죄인이 바로 우리들입니다. 근데 하나님은 그런 우리를 끝까지 버리지 아니하시고 부모의 마음으로 지켜주셨습니다. 부모가 자녀를 바라보는 마음이 그런 마음입니다. 부모는 자녀에게 그런 존재입니다. 그 사랑만으로, 그 은혜만으로도 부모는 자녀의 공경을 받기에 마땅한 존재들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부모님의 지혜를 존중하는 태도를 가지며 우리 부모님들이 우리들을 위해 베풀어 주셨던 그 은혜와 사랑을 기억함으로 부모님을 공경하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로 우리가 어떻게 부모님을 공경해야 하겠습니까? 두 번째로 부모님의 실제적인 필요를 채워주어야 합니다.
자녀가 부모를 공경한다라는 것은 부모님의 지혜를 존중하고 그 은혜와 사랑을 기억하는 것뿐만 아니라 당연히 부모님을 찾아뵙고 부모님의 실제적인 필요를 살피면서 재정적으로도 섬기는 것을 의미합니다. 부모님이 연로하셔서 약하거나 몸이 불편하시면 집에 모시는 일까지 다 포함되는 것입니다. 내가 나이 들어간다는 것은 부모는 그만큼 더 나이 들어간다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자연스럽게 도움이 필요한 부분들이 생기게 마련입니다. 경제적인 필요가 있으면 도와야 하고 외로워하신다면 대화 상대가 되어드릴 수 있어야 합니다. 내가 성인이 되었다 해도 여전히 부모는 내가 존중해야 할 분들이십니다. 우리가 내 자녀에게 부모를 공경해야 한다라고 가르치는 그 방식 그대로 우리도 내 부모를 공경해야 합니다. 예수님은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을 꾸짖으면서 이 부분을 언급하셨습니다. 마태복음 십오 장 삼 절에서 육 절 말씀에 보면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희는 어찌하여 너희의 전통으로 하나님의 계명을 범하느냐? 하나님이 이르셨으되 네 부모를 공경하라 하시고 또 아버지나 어머니를 비방하는 자는 반드시 죽임을 당하리라 하셨거늘 너희는 이르되 누구든지 아버지에게나 어머니에게 말하기를 내가 드려 유익하게 할 것이 하나님께 드림이 되었다, 되었다고 하기만 하면 그 부모를 공경할 것이 없다 하여 너희의 전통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폐하는도다 라고 나와 있습니다. 여기서 부모를 공경한다라는 말은 경제적으로 도움을 드리는 일입니다. 바리새인들은 그렇게 마땅히 부모에게 드려야 할 것을 하나님께 드렸다라고 하기만 하면 부모에게는 주지 않아도 괜찮다고 하면서 하나님의 말씀에 정면으로 반하는 일을 했다라는 것입니다. 그들은 안식일을 거룩하게 지키라는 명령을 지키기 위해서 부모님을 공경하는 일을 게을리해도 된다라고 정당화하였습니다. 고르반, 즉 하나님께 드린 바 되었다라고 말하면 그 물질을 가지고 부모님을 공양하지 않아도 된다라고 정당화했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도 예수님 당시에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의 모습이 있지 않습니까? 자녀로서 부모에게 마땅히 해야 할 도리를 신앙생활이 바쁘다는 핑계 대면서 게을리하고 있진 않습니까? 눈에 보이는 부모도 공경하지 않으면서 하나님을 공경한다, 경외한다라는 것은 잘못된 것입니다. 교회를 열심히 섬기다는 구실로 부모님 섬기는 일을 소홀히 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부모님을 위해 감당해야 할 부분이 있다면 기꺼이 감당하시기 바랍니다. 부모님의 실제적인 필요를 살피고 채움으로 부모님을 공경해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들 되길 바랍니다.
말씀 맺도록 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자녀된 우리가 부모님을 어떻게 대해야 하는지 살펴보았습니다. 부모님께 주 안에서 순종하십시오. 하나님께서 우리의 육신의 부모를 통해 우리를 낳으시고 기르셨습니다. 그리고 그 부모에게 마땅히 순종하기를 원하십니다. 그리고 그것을 기뻐하십니다. 또한 부모님을 공경하십시오. 부모님의 지혜를 존중하는 태도를 가지며 우리 부모님들이 우리들을 위해 베푸셨던 그 은혜와 사랑을 기억함으로 부모님을 공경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부모님의 실제적인 필요를 살피면서 채우면서 섬기시기 바랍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어쩌면 우리 부모님들이 우리 자녀들에게 바라는 것은 거대한 무언가가 아닐 수도 있습니다. 그저 평상시에 전화 한 통 걸어주는 거나 자녀들이나 손주들 얼굴 보고 식사 한 끼 같이 하는 것을 가장 원하실 수도 있습니다. 결혼을 해 자식을 낳아봐야 부모가 되고 부모가 세상을 떠나봐야 비로소 자식이 된다라는 말이 있는데요. 우리는 지나간 과거의 시간을 되돌 수가 없습니다. 더 늦기 전에 부모님 살아계실 때 후회 없이 더욱 부모님께 순종하며 부모님을 공경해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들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